여러분, 어서 이쪽으로 오세요. 여긴 저만의 공방입니다. 상황이 촉박해 보이니 두 분은 이곳에 숨어 있으세요. 영주님, 납품일도 아닌데 무슨 일로 이렇게 느닷없이 오셨나요? 영주님께 바칠 그림을 그리고 있었을 뿐 아무도 본 적 없습니다. 그려야 할 그림만 여러 장인데 제가 뭐하러 거짓말을 해 아까운 시간을 버리겠습니까? 영주님이 이렇게 저를 붙잡고 계시니 행여나 납품일까지 기한을 못 맞출까 하는 걱정이 드는군요. 다들 다친 데는 없니? 나는 해나라고 한단다. 이 마을엔 처음 온 거니? 오랜만이네, 그리야. 지금은 삼십 가지 숫자 잘 셀 수 있니? <laughs> 그리가 어렸을 때 잠깐 알고 지냈어. <laughs> 괜찮아. 마음 놓고 둘러보렴. 그런데 이 마을엔 어쩐 일이니? 어떻게 울리는 건데? 그렇구나. 그러고 보니 누군가랑 이야기해보는 건 정말 오랜만이네. 다음에도 종종 들러줄 수 있을까? 완벽한 붉은색을 만들기 위해선 어떤 재료를 배합해야 하는지 알고 있니? 온갖 방법을 다 써보았지. 어느 날 종이에 손가락을 베어 묻어나온 피를 봤어. 그때 깨달은 거야. 미의 극치를 위해서는 그만큼의 희생이 필요하다는 걸. 사실은 요새 라라가 방울 울리는 것에 너무 혈안이 되어 있는 것 같아. 너한테는 비밀로 하라고 했지만 오늘 밤에 라라가 나한테 보여줄 것이 있다고 했거든. 네 눈으로 직접 확인하는 것이 어때? 그리가 영영 떠났구나. 너도 느껴지지 않니? 토지령은 더 이상 내게 오지 않는다는 걸. 마음이 무너졌구나. 산산이 조각난 마음을 비집고 불신이 들어서는 순간 더 이상 너는 옛날처럼 토지령을 다룰 수 없으니까. 자연 일부이기도 한 토지령은 본능적으로 마음이 맑은 자들을 쫓으니까. 하지만 마음이 오염되는 순간 부질없어지는 것이니 얼마나 덧없는 능력이니? 영주를 쫓아내준 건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. 점점 무리한 요구를 하기 시작해서 질리던 참이었거든. 아깝기는 했지만 말이야. 그만한 재력 아래서 후원을 받는 것이 아주 쉬운 일은 아니었거든. <laughs> 기물은 말이지. 보통의 방법으론 결코 파괴시키지 못해. 설마 불에 태우는 걸로 간단히 없어질 물건이라고 생각했니? 네가 그랬지? 내 그림만큼 생생하고 아름다운 작품은 본 적이 없다고. 그럴 수밖에 없지. 난 이 붓을 사용해 사람의 행복한 기억을 도려내 그림에 담아내니까. 내 작품은 아름다움 그 자체가 되는 거야. 왜 왜 돌아온 거지? 넌 깊은 배신감을 느끼고 영영 떠나버렸어야 했는데. 제법이구나. 하지만 소용없어. 어차피 방울의 소리조차 울리지 못하는 너. 그에 비해 내가 이 붓을 다룰 수 있는 능력은 무궁무진하니까. 내 공방에서 둘이 사이좋게 목숨을 잃는 편도 나쁘지 않겠구나. 아무래도 사람들이 눈치채지 못하도록 은밀하게 이루어져야 했으니까. 순순히 그림의 제물이 되어주겠다고? 그래, 너라면 뒷골목 출신들보단 훨씬 아름다운 그림이 나올 수 있을 테지. 행복한 기억을 잃게 된다면 네 마음은 그저 무미건조해질 테니까. 방울은 영영 울릴 일은 없겠군. 내 그림을 모욕하지 마. 이번에는 틀림없이 최고의 작품을 만들어내겠어. 방울이 제대로 된 능력조차 갖추지 못한 이에게 어째서... 내 그림들이 아름다운 내